여러분, 주식 투자하실 때 모든 주식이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나요? 아니, 내 주식만 왜 이럴까? 아니면 이거 언제 사고 팔아야 하지? 뭐 이런 고민들, 네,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. 오늘은 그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가 제시한 아주 유용한 방법인데요. 주식을 6가지 유형으로 나누는 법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이걸 알면 여러분의 투자 전략 세우고 위험 관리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. 네, 첫 번째 유형부터 볼까요? 저성장주, slow growers입니다. 보통 규모가 아주 크고 안정적인 기업들, 연간 성장률은 한 2%에서 4%, 뭐 아주 높진 않은데 그 대신 꾸준히 배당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. 예를 들면 뭐 AT&T나 코카콜라 이런 기업들을 생각하시면 좀 감이 오실 거예요. 포트폴리오에 어떤 안정감을 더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죠.
그렇죠. 이런 안정성이 주는 그 심리적인 위안도 있고요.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배당이 정말 계속 유지될 건지 아니면 이 산업 자체가 좀 정체되는 건 아닌지 이런 건 꼭 점검해봐야 합니다. 너무 안정성에만 기대다 보면 또 성장의 기회를 놓치거나 생각지 못한 위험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.
아, 그렇군요. 안정성도 좋은데 그래도 조금 더 성장을 원한다면 다음 유형인 안정성장주, stalwarts, 이걸 좀 봐야겠네요. 뭐 존슨앤존슨이나 마이크로소프트처럼 연 한 10%에서 12% 정도 꾸준히 성장하는 그런 우량 대기업들. 피터 린치가 이 주식들을 포트폴리오의 등배워라고 불렀다면서요.
네, 맞아요. 시장이 좀 불안정할 때 상대적으로 잘 버텨주거든요. 그 든든함 때문에 그런 별명이 붙었죠. 장기적으로 이렇게 쭉 가져가기에 좋은 주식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서도 안정이라는 이름 때문에 그냥 안심하고 있다가 성장세가 꺾이는 신호를 놓치면 안 됩니다. 정말 꾸준히 성장하는지 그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게 필요해요.
세 번째는 이름부터가 역동적이에요. 고성장주, fast growers. 테슬라나 뭐 엔비디아처럼 연 20% 이상, 와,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기업들이죠. 잘 고르면 진짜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유형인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정말 매력적이죠. 하지만 그만큼 네, 위험도 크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. 고성장이 뭐 영원할 수는 없잖아요. 성장이 둔화되는 그 순간 주가는 예상보다 훨씬 가파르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. 성장 둔화 신호를 남들보다 빨리 알아채는 게 관건인데 아, 이게 사실 말처럼 쉽지는 않죠.
네 번째는 경기 순환주, cyclicals. 이름 그대로네요. 경기 흐름에 따라서 실적이 막 롤러코스터를 타는 그런 기업들. 뭐 자동차, 항공, 화학 같은 산업이 대표적이겠고요. 경기가 좋을 땐 주가가 확 오르는데 불황에는 또 크게 떨어지고.
네, 그래서 정말 타이밍이 생명입니다. 피터 린치가 사람들이 다시 차를 사기 시작할 때 자동차 주식을 사라고 말한 것처럼 경기 회복의 그 초입, 이걸 잡는 게 중요하죠. 근데 반대로 경기 정점에서 매도 시점을 놓치면 아, 정말 오랫동안 힘든 시간을 보낼 수도 있어요. 그 타이밍 예측이 어렵다는 게 문제죠, 진짜.
와, 다섯 번째는 회생주 turnaround입니다. 지금은 좀 어렵지만 다시 일어설 가능성이 있는 그런 극적인 재기를 노리는 기업들이죠. 피터 린치가 직접 투자해서 아주 큰 성공을 거뒀던 크라이슬러가 대표적인 예라고 하더라고요. 성공하면 진짜 대박인데 실패하면 투자금 대부분을 잃을 수도 있는 정말 고위험 고수익 유형이네요.
그렇죠. 그야말로 모 아니면 도가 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린치도 이건 잃어도 괜찮은 돈으로만 투자해라 이렇게 조언을 했고요. 단순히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섣불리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 회생의 명확한 증거, 예를 들어서 뭐 경영진이 바뀌거나 부채를 해결했다거나 이런 구체적인 변화를 확인하는 신중함이 꼭 필요합니다.
자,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. 자산주, asset plays. 이 기업들은 장부에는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는 아주 값비싼 자산, 뭐 예를 들어 부동산이나 특허 같은 걸 숨겨두고 있는 경우라고요. 아니, 회사의 시가총액보다 가지고 있는 땅값이 더 클 수도 있다니 이거 정말 놀라운데요.
네, 맞아요. 약간 숨겨진 보물을 찾는 것과 좀 비슷하다고 할까요? 하지만 그 보물 상자가 언제 열릴지, 그러니까 그 자산 가치가 언제 주가에 반영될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점, 이게 중요해요. 상당한 인내심이 필요하고 또 자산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할 가능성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.
자, 이렇게 여섯 가지 유형을 쭉 한번 훑어봤는데요. 어떠신가요? 모든 주식을 그냥 다 똑같은 기준으로 볼 수는 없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시죠? 중요한 건 단순히 좋은 주식을 찾는 걸 넘어서서 내가 투자하려는 이 주식이 도대체 어떤 성격을 가졌는지 이걸 이해하고 그 성격에 맞는 투자 전략과 또 기대치를 갖는 것, 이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.
정확합니다. 이 분류법을 활용하면 내 포트폴리오 안에서 위험을 어떻게 나눌지, 또 각 주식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수익과 위험을 기대해야 할지 좀 현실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언제쯤 사고 파는 게 좋을지 그 판단 기준도 세울 수가 있고요. 지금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주식들 한번 어떤 유형에 속하는지 분류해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.
네, 오늘 피터 린치의 이 지혜를 통해서 여러분의 투자 시야가 더 넓어지셨기를 바랍니다.